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시편 백사십삼 편 십 절 말씀. 약속의 하나님, 오늘도 신실하게 나를 보호하셔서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는 언제나 신실하셔서 모든 약속을 지키십니다. 나는 기도하고도 잊어버리는 것이 많은데 주님은 단 한 번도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것도 가장 좋은 때를 고르고 골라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선택이 가장 좋은 선택임을 믿습니다. 내가 마음이 조급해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다 원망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이 무엇을 주시든 순종하는 마음으로 받게 하소서. 오늘도 선하신 주님의 인도하심이 나를 지킬 것입니다. 신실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